국힘 청년 의원들이 이제 와서 계엄 사과를 운운하던데 그중에 김용태가 있어. 이 사람은 채상병 위하는 척하더니 정작 채상병 특검 표결에는 불참한 인물이야. 이런 사람이 방송에서 계엄 당일 국힘 행태에 대해 변명을 하더라고.
당시에 같이 원내대표실에 있던 다른 의원들은 왜 본회의장으로 안 간 거예요? 당시에 이제 한동훈 대표가 빨리 본회의장으로 와서 참석하라고 얘기가 계속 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.
네. 그 당시에 이제 계엄이 선포가 됐고 물론 지금에서야 이제 그것이 불법 계엄이라는 것을 많은 의원들이 인지하고 있지만 당시에 그 찰나에서는 이것이 불법인지 어떤 것인지 저희가 판별하기 어떤 정보가 부족했습니다.
예.
이따위 변명이 이해가 불법 계엄인 걸 온 국민이 알았는데 지들은 몰랐다고. 이런 핑계를 들으니 난 더 불쾌하던데 나만큼 불쾌해하는 사람이 또 있어.
근데 그분이 그 사과를 해야 된다는 분이 오늘 아침 라디오 방송에 나왔어요. 왜 100명에 가까운 의원들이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느냐 도대체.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당시에는 이 계엄이 불법이라고 판단할 정보가 부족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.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 그러니까 거기 가장 소장파란 분마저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이런 거죠. 집에 강도가 쳐들어왔는데 자고 있을 때 강도인지 식별을 못했다.
예. 예. 예.
지금 이 수준의 얘기를 하는 거죠.
그런 얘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러면 그게 과연 지금 사과를 요구하는 게 진정성 있겠느냐 말이에요.
그러니까 사과를 하겠다라고 아무리 국민들 앞에 이야기를 해도 국민들은 믿을 수가 없고 또 믿어줄 이유도 없죠.
예. 예. 믿을 수가 없죠. 예.
왜냐하면 행동이 따라오지 않고 늘 말만 앞서면서 지금 또 선거가 임박해 오니까 또 국민들의 표는 필요하다.
예. 예.
이런 의사 아니겠습니까?
솔직히 말하자고 내년에 선거 없었어도 사과하자고 했겠어? 난 아니라고 보는데 청년이든 노년이든 국민 쉽게 보는 정치인들은 사라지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